안녕하십니까, 박스돌파입니다. 8월 25일 오후 6시 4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엠제이 드마크는요, 브레이크를 밟은 채로 불을 향해 달릴 수는 없다. 위험을 무릅쓰고 도전해야한다. 불안을 경험해야한다. 세상으로 나가 실패를 맛보아야한다. 계산된 위험에 도전하라. 그렇게 하면 일이 잘 풀릴 것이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기회가 생길 것이다. 피드백에 쏟아질 행운이 당신의 삶에 함께할 것이다. 행함은 기적을 낳는다. 예, 오늘은요, 굉장히 많이 올랐는 코스피 200 종목 중에서요, 레인보우가 날아가 버렸잖아요. 레인보우. 야, 제가 레인보우를 참 제가 엄청나게 강조했잖아요. 최근에요. 레인보우하고 두산 인프라코어하고요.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예, 엄청나게 제가 강조했잖아요. 에너빌리티하고요. 이 두 종목 제가 굉장히 강조한 종목이잖아요. 레인보우요. 로보티즈하고요. 예, 제가 굉장히 강조했잖아요. 와, 로보티즈가 여기까지 왔다 갔네요. 하하, 참 대단하죠. 예. 밑에 깔아놓으면 다 들어온다고요. 좋은 종목들은요. 참, 예, 그러고, 예, 오늘은요, 자, 타이거 차이나 휴머노이드 21세기는요, 예, 인간과 로봇이 공존하는 시대입니다. 앞으로 인간의 일을 로봇이 대체하는 그런, 예, 하나의 로봇화된 인간이, 예, 인간된 로봇, 인간은 로봇을 닮아가고 로봇은 인간을 닮아가는 이런 21세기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타이거 차이나 휴머노이드 로봇, 예, 이 종목들이 상당히 좋고요. 오늘 그런 조선주들이 세게 나왔고요. 차이나 AOC 코덱스, 요 종목도 제가 강조한 종목이잖아요. 차이나 테크 탑 10, 이 종목은요 굉장히 좋은 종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이 종목들은 중국에서 최고로 잘 나가는 10종목을 갖다가 모아놨거든요. 한비자라든지 전기차라든지 POD라든지요, 샤오미라든지 텐센트 이런 종목들을 모아놨습니다. 이 종목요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요. 예, 제가 이야기한 종목들이 잘 나가잖아요. 그 다음에 코덱스 미국 AI, 예, 그 다음에 ACE, 이 보이지 같네요. 예, 미국에 있는 AC 빅테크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자, ACE 미국 미국 빅테크 있잖아요. 여기거든요. 빅테크 top 7 플러스. 예, 요 종목이 뭐냐면요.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예, 아마존, 테슬라 이렇게 7종목을 구글하고요. 그 다음에 브로드컴인가? 하여튼 브로드컴은 들어가지 않겠네요. 7종목을 모아놓은 종목입니다. 그 ETF라고요. 예, 상당히 센 종목이지 않습니까? 예. 이 종목들하고요. 미국에도 보면 또 로봇 관련 종목들도 있습니다. 예, 로봇 관련되는 종목을 사야 되거든요. 중국이고 미국이고 일본이고 다요. 지금은 이제는 로봇이 세상을 지배하는 세상이 돌아왔습니다. 즉 조선하고요, 로봇하고 원전이거든요. 이 세 종목이 아마 이번 장을 3200포인트에서는 로봇이 이끌어가는 장이 될 것이고 원전이 이끌어가는 장이 될 것입니다. 조선하고요. 예, 브레이크를 밟은 채로 불을 향해 달릴 수는 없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예, 제가 어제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뭔 이야기를 했죠, 제가요? 21세기는 지금요, 2조 2천억 달러가 지금 있잖아요. 2조 2천억, 2조 2천조 달러인가? 그게요, 지금 M2가 풀려 있습니다. 전 지구상이요. 그러니까 지금 부동산이 앞으로 이래 가거든요. 이래 갈 겁니다. 예, 주식도 이래 갑니다. 주식과 부동산은 이제 여기에 악셀레다를 이제 밟기 직전입니다. 예, 전 세계 주식이 악셀레다를 밟기 직전이라고요. 돈이 지금 아직까지 금리 인하를 안 했거든요. 금리 인하를 해야 날아갑니다. 아직 금리 인하가 단행이 안 됐기 때문에 주가는 아직 발동도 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인플레이션이 지금 서서히 이런 식으로 가다가 이게 나오거든요. 이게. 자, 이래 가다가 이게 나옵니다. 예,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집이 없는 사람은 집부터 살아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부산도 이제는 평당 5천만 원 시대에 접어들었거든요. 예, 이제는 점점점 더 초양극화가 진행될 것이고요. 예, 제가 오늘 계속 제가 어제부터 계속 로봇도 이야기 제가 많이 했지 않습니까? 로봇에 대해서요. 오늘 로봇이 확 날아가 버렸네요. 저는 이 노란 봉투법은 대한민국을 갖다가 예, 지옥으로 이끄는 법입니다. 이 거부권을 행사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국민들 80%가 반대를 하거든요. 노란 봉투법을. 이걸 감행하려고 하는 이 민주당의 저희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 그래 하는지를요. 예, 국토부 장관이요, 국방부 장관이 방위 출신이고요. 문체부 장관이 전교조 출신이고요. 노동부 장관이 북한에 갔다 온 놈이고요. 민노총 소속이고요. 그 다음에 민주당 대표가 요 미문화원을 방화시켜 가지고 미국 인질을 잡은 그러한 사람입니다. 예, 대통령은 말할 것도 없지 않습니까? 지금요 해외 지금 거의 구속 직전이지 않습니까? 요번에 이재명이가 그 레드카펫을 깔았잖아요. 레드카펫. 이거 한번 볼까요? 레드카펫 한번 보겠습니다. 유튜브 한번 볼게요. 열리지가 않네. 왜 안 열리지? 아, 너무 많이 깔아놔서 그렇네요. 예, 너무 많이 깔아놔서 그렇네요. 예, 보면요. 대통령이 요번에 블레어 하우스에서 못 주무시지 않습니까? 못 잤거든요. 예, 영빈관에서 못 잤습니다. 이거는 못 잤다는데 폴란드 대통령이 잔다 그러네요. 이거 완전 거짓말이었고요. 이 앞에 보면 이 레드카페가 있습니다. 이 레드카페요. 이번에 대통령이 미국 갔지 않습니까? 이 레드카페에 갔는데 이 레드카페를 누가 깔은지 압니까? <laughs> 대한민국 사람들이 깔았답니다. 이 노란 봉투법 통과. 하하. GM 대우가요, 10년만 하면은 한국 떠나도 된다 했습니다. GM이 요번에 떠나버리면 됩니다. 떠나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부평공장하고요, 그 창원 공장만 팔으면 이때까지 우리나라에 투자한 돈을 다 뽑고 남습니다. 아, 이 보십시오. 여기에 의전한다고 이 레드카페를 깔았지 않습니까? 이 레드카페가 아닙니다. 레드카페 우리가 깔았습니다. 예, 이거 보면 완전히 속으면 안 된다고요. 내일 회담을 한 30분 한다는데 영어를 못 알아들을걸요. 분명히 못 알아들을 겁니다. 무슨 말 하는지요. 그리고 블레이하우스에 못 잔 사람들이 4명이지 않습니까? 참, 저는 우리나라의 주식은 별로 사고 싶지 않습니다. 일단 레인보우라든지 조선주라든지, 예, 이런 종목들, 로봇하고 요 종목들이 아마 충분히 잘 갈 것 같습니다. 다른 종목들은 쳐다보지 마십시오. 그리고 우리나라는 앞으로 인플레이션이 굉장하게 심하게 올라갑니다. 어제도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어제도 제가 이야기했는데 앞으로 대한민국은요 이런 식으로 된다고요. 돈을 많이 풀었지 않습니까? 지금 현재 자, 주식이 현재 이래 가거든요. 자, 인플레이션이 생기잖아요. 바로 이래 갑니다. 이래. 자, 주가가 지금 3200이지 않습니까? 예, 바로 여기다가 바로 5천까지 바로 가버린다고요. 예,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도 내년에요. 지금이 한 100이라 잡으면요. 지수가 요 150까지 갈 겁니다. 예, 굉장히 주가에 오른 만큼의 부동산도 같이 올라갑니다. 예, 제가 항상 자동차 이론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자동차 핸들을 갖다가 악셀레터를 밟으면 주식과 부동산은 같이 간다. 예, 지금 집이 없는 사람은요, 집부터 사십시오. 집이 만약에 5억을 주고 사면요, 10억이 된다고요. 주식은 5억에 사가지고 10억이 되는데 이게 또 반토막이 나버리면 7억까지 내려오는데 부동산은 10억 간다 치면 한 8, 한 9억까지밖에 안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은 이런 식으로 이래 올라가잖아요. 이래 빠진다고요. 부동산은 이래 올라갔다가 이래 올라갔다가 이렇게 하고 또 이래 나갑니다. 주식은 다시 여기서 이렇게 이래 식으로 해가 이래 가지만요. 그래 부동산이 더 현명합니다. 예, 지금 M2가 전 세계 M2가 엄청나게 풀렸거든요. 예, 제가 한 말이 다 이때까지 다 적중되지 않습니까? 적중되거든요. 예, 저보다 더 종목을 잘 고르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거의 저보다 더 잘 고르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한번 볼까요? 제가 일례로요, SKDND도 한번 볼까요? 어찌 됐는가요? 아, 많이 내려왔을 겁니다. 아마 이거는 배당락 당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내려왔을 겁니다. 어이구야, 날아가네요. 와, 참, 제가 이런 데서 추천해가지고 죽었다 아닙니까? 얼마요? 죽고 나서 여기서 다 급등했지 않습니까? 배당을 여기서 200원 받았거든요. 배당락 당했거든요. 와, 배당락 당하고도 이래 올라가네요. 와, 엄청나게 센 종목이 바뀌어버렸네요. 이 월세 관련 종목이고 배당을 8% 이래 주는 회사입니다. SKDND도요. 야, 제가 SKDND 해가지고 욕 많이 먹었잖아요. 그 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욕 먹고요. 예, 그리고 오늘 제가 이야기한 종목요, 중국 주식이 아마 훨훨 날아갈 겁니다. 앞으로요. 그리고 제가 이 말을 제가 굉장히 계속 제가 이 말을 계속 보여주지 않습니까? 자, 신고가 부근에서 사야 된다고요. 야후는 170% 상승하여 4300% 오르고요. 테이저는 530% 올라가지고 1800% 오르고요. 이 보십시오. 마이크로소프트는 신고가 내고요, 5400% 올랐다고요. 예, 이 말을 잘 새겨 들으십시오. 예, 조선주라든지 원전주라든지, 예, 이런 종목들이 계속 나갈 겁니다. 예, 제가 종목은 정말 잘 고릅니다. 예, 잘 고르고요. 제가, 예, 지금 미국도 라이즈 로봇, 자, 한번 볼까요? 미국도 라이즈 로봇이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ETF겠네요. 라이즈 S&P, 라이즈 AI 로봇이네요. 라이즈 AI 로봇. 와, 제가 이 종목을 왕창 사놨는데, 하, 이 종목도 날아가 버렸네요. 제가 이런 데서 제가 사놨는데, 라이즈 AI 로봇도 날아갈 겁니다. 야, 이 종목이 세게 가버렸네요. 아, 예, 이 보십시오. 제가 삼성전자라든지 두산에너빌리티, 로보티즈라든지 하이닉스라든지 한화오션은 다 저 종목이지 않습니까? 제가 다 이야기한 종목이지 않습니까? 레인보우하고요. 라이즈 AIN 로봇, 이 종목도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예, 앞으로는 로봇이 전 세계를 지배합니다. 로봇이 지배하는 세상이 되어가기 때문에 로봇을 참 잘 봐야 됩니다. 예, 저는 로봇이라는 중국 주식과 미국 주식, 예, 한국 주식도 참 좋지만은요, 한국 주식은 저는요, 리스크가 너무 크다 생각합니다. 왜냐면요, 이 정부는 좌측 정부거든요. 좌측 정부. 예, 이 한국 정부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한국 정부는요, 이 원캐 많이 흔듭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